네, 안녕하십니까. Autodiary 오종훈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어, 오늘은 제가 전기자동차 메르세데스 벤츠 EQA 구입하는 과정에서 지출했던 금전적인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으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전기차 새로 사면서 제가 두 가지가 바뀌었습니다. 담배를 끊었고요. 그리고 주거래 카드를 바꿨습니다. 신용카드 얘기죠. 그 얘기 잠시 후에 에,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자, 제가 아, 이번 이큐에이를 진행하면서, 어, 구입하면서 오고 갔던 금전적인 거래 내용들이 다 여기에 관련 서류들이 있고요. 또한 은행에도 그 통장 내역들이 다 담겨져 있겠죠. 그 부분 제가 공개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모든 것을 다 공개해 드리도록 하죠. 자, 메르세데스 벤츠 이큐에이의 판매 가격 오천구백구십만 원인데요. 여기에 정부의 전기차 구매 보조금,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인 서울시의 구매 보조금 합쳐서 EQA 같은 경우에는 칠백칠십이만 원을 지원을 받게 됩니다. 정부 보조와 지자체 보조 합쳐서 그렇죠. 서울시 기준으로 이렇고요. 일부 지방에서 이보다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을 텐데요. 어, 서울시가 하반기 전기차 구매 보조금을 대폭 깎았죠. 원래 사백만 원 한도에서, 어, 집행하던 것을 최대 이백만 원씩만 아, 지원을 하기로 했고, 어, EQA 같은 경우에는, 어, 연비와 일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 이런 성능 면에서, 어, 약간의 손해가 생겼죠. 어, 정, 어, 성능과 비례해서 지원하는 구매 보조금에 약간의 또 마이너스가 생겼습니다. 당초 백 퍼센트 지원을 받았을 경우에 천이백만 원을 기대했었죠. 사실 저도 처음에 EQA 발표됐을 땐 아, 이거 어, 전기차 구매 보조금 백 퍼센트 받으면 천이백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겠구나 기대를 했는데, 에, 결과적으로는 천이백만 원까지는 아니고 칠백칠십이만 원까지만 지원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당초 기대보다 약 뭐 사오백만 원 정도 갭이 생겨버린 거죠. 사실은 이 대목에서 저는 사실 아이, 이거 뭐지? 이 당초 기대하고 좀 안 맞는 부분이 있어서 이 구매를 계속 진행을 할까 말까 살짝 고민을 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뭐, 어, 그 정도, 어, 부담을 하고 사기로 결정을 해서 계약을 진행했던 것이고요. 참고로 저는 메이커에서, 아, 어, 딜러에서 제시하는 이 차의 에, 판매 가격 정확하게 백 퍼센트 다 지불을 하고 구매를 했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왜? 에, 자동차 구매 과정에서 꼭 제가 기자라는 신분이 아니더라도 일반 소비자인 경우에 라고 하더라도 뭐 영업사원 졸라서, 어, 딜러 관계자들 졸라서 좀 더 할인해줘, 좀 더 깎아줘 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죠.
어, 저는, 음, 그러, 깎아달라는 얘기는 하지 않았고요. 왜 그러냐? 아, 뭐 삼십 년 동안 이 업계에서 생활을 하면서 그렇게 자동차 판매 과정에서 소비자들에게 깎아주는 그 돈들이 결국은, 어, 딜러 혹은 매-, 딜러의 영업사원들의 수당에서 주-, 조금씩 조금씩 줄여서 깎아주게 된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는 저로서는 이렇게 좀 더 깎아달라라는 얘기를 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적으로 깎아달라는 얘기는 내가 하지 않겠다. 정확하게 거래하자. 뭐 이런 얘기를 제가 먼저 하고, 어, 계약을 진행했다는 사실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렇다고 뭐 마냥 손 놓고 있었던 것은 아니고요. 또 정확하게 따질 것은 따지고 내가 취할 이익은 분명하게 취했다. 그 방법 잠시 후에 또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어쨌든 차량 가격은 오천구백구십만 원, 그리고 정부와 지자체 보조금 칠백칠십이만 원의 보조금을 받게 된다라는 얘기고요. 이 보조금은, 어, 내 통장을 거쳐서 가는 게 아니고요. 어, 정부, 뭐 서울시에서 바로 이 딜러로 쏴주게 됩니다. 제가 계약을 하-, 해서 하게 되면, 어, 뭐 내가 사인을 해서, 어, 전기차 구매 보조금을 신청을 하는 형식적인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그 부분 뭐 딜러에서 다 대행을 해주기 때문에 크게 부담 갖지 않아도 될 듯 합니다. 그 과정에서 신청이 들어가고 서, 어, 서울시에서 심사를 해서 그 구매 지원 대상자의 조건들이 있죠. 몇 년 이상 거주해야 되고 뭐, 어, 주소지는 맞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서 구매 대상자로 확인이 되면 저한테 통보는 오고 돈은 딜러 계좌로 가서 꽂힌다라는 그런 그 과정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백구십구만 원에서 칠백칠십이만 원을 빼면 얼마냐? 차값으로 지불한 돈은 오천이백십팔만 원이 된다 라는 얘기고요. 어, 취등록세를 해야죠. 취등록세 혜택을 많이 봅니다. 아, 취득세가 삼백팔십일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여기에, 에, 취득세 백사십만 원까지는 또 할인을 해줍니다. 그러면 실분담금, 취득세 실제 내야 되는 취득세는 이백사십일만 천팔백십 원이고요. 어, 이백사십일만 천팔백십 원 이 부분. 자, 이 부분은, 어, 세금 계산서 제가 끄는 부분이죠. 그리고, 어, 공채, 어, 공채 이 부분은 제가 실부담금 이만 원 들었습니다. 바로 할인을 했고요. 공채 할인을 해서 약 채권 매입 금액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십이만 오천 원 정도 되는데 이 부분 다시 할인해서 내가 실제로 부담한 금액은 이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거의 없다고 봐도 되겠죠. 여기에 기타 비용 등록 대행을 했고요. 뭐 번호판, 인지대, 뭐 대행료들 포함해서 약 오만 오천 원, 육만 원 정도 추가로 어, 비용 부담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약 뭐 오천사백오십만 원, 오천사백만 원, 어, 예, 오천오백만 원 정도 비용이 들었죠. 여기에 제가 사실은 캐시백 신공을 발휘를 했습니다. 아, 제가 지은 졸저, 제가 책을 하나 쓴 적이 있는데 자동차와 거짓말이라는 책을 제가 쓴 적이 있는데요. 뭐 한 칠, 팔 년 전 얘기입니다. 거기에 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카드사의 다이렉트 오토 할부를 이용을 해서 일시불로 카드 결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시불로 카드 결제를 약 오천삼백구십이만 사천 원 했는데요. 어, 여기에는 뭐 제세공과금까지 다 포함을 해서, 어, 등록 대행을 맡겼기 때문에 한꺼번에 카드 일시불로 어, 결제를 했습니다. 결제를 하면 팔십만 원 정도 캐시백을 해줍니다. 그래서 제 통장에 현금으로 팔십만 팔천팔백육십일 원이 캐시백으로 들어왔죠. 따로 영업사원이나 딜러에 할인해 달라라는 얘기를 하지 않고도, 어, 현실적으로 팔십만 원 정도의 할인을 받는 효과를 보게 됩니다. 사실 이 부분이 일반적으로, 어, 사용되는 방법은 아니죠. 제가 현, 그러니까 영업 현장에서는 카드 일시불로 결제를 하려면 좀 꺼려하죠. 아무래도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딜러 입장에서는 그렇게 반기지는 않는 방법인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카드로 결제를 할 수가 있는데 왜 예, 카드 결제를 못하게 하느냐라고 이제 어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그 과정에서 저는 큰 마찰 없이 카드 일시불로 결제를 할 수 있었다라는 말씀은 드립니다. 이 과정에서 저는 주거래 카드사를 바꿨는데요. 제가 그동안 신한카드를 쭉 사용을 했었습니다. 근데 신한카드에서는, 음, 이 안내를 제대로 안 해주더라고요. 나중에는 그 부분이, 어, 결국 카드사에서 운영하는 자동차 할부금융 서비스가 있거든요. 다이렉트 오토라는 이름으로, 어, 있는데, 에, 신한카드에 전화를 해서 어, 내 현차, 현찰로 차를 살려고 한다. 일시불로 결제할 수 있게 나의 신용한도를 높여달라 라고 얘기를 했죠. 어, 그래서 이런저런 서류를 내라 해서 냈더니 세무서에 뭐 내 어떤 그 수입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들 세무서에서 받아서 내고 했더니 어, 안 된다는 거예요. 신용이 뭐 오륙천만 원을 일시불로 결제할 만한 신용이 안 된다라는 얘기죠. 물론 안 되죠. 오천만 원, 육천만 원 그걸 내가 모르는 게 아니라 어, 내가 현찰을 갖고 있는 것 어, 통장에 넣어놓고 혹은 카드사 임시계좌에 넣어놓고 그거를 카드사 니네가 결제를 하게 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더니 에, 저희는 다이렉트 오, 어, 다이렉트 오토를 담당하는 부서가 아니고 어, 그 부서는 따로 있습니다. 그 부서로 연락해 보시죠. 뭐 이러는 거예요. 카드사 같으면 아 그러면 여기로 연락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하는 정도의 어떤 그 멘트, 간단한 서비스로 이제 넘어갈 수가 있는데 그렇게 네가 알아서 연락, 연락하든지 말든지 뭐 이런 태도를 보이더라고요. 야, 역시 카드 전문 회사, 아, 그러니까 은행에서 제일금융권에서 운영하는 카드 회사들이라서 이렇게 배짱 영업을 하나? 그래서 은근히 좀 기분도 상하고요. 그래서 카드 전문사 삼성카드에 전화를 했습니다. 카드, 어, 삼성카드에 연락을 했더니 바로 어, 어, 업무 연결을 통해서 다이렉트 오토의 일시불 조건으로 어, 결제를 할 수 있었고 어, 바로 어, 캐시백으로 환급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프로세스는 이렇습니다. 내가 전화를 해서 내가 일시불로 카드를 사려고, 어, 차를 사려고 한다. 아, 일시불로 결제가 되겠냐 문의를 하면 어, 임시 계좌를 줍니다. 그 임시 계좌로 결제 금액을 넣죠. 그러면 그 다음에 딜러에 가서 카드로 결제를 하게 되면 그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가고 어, 결제가 완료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어, 말, 말일에 마감이 되고 난 뒤에 이제 정산이 캐시백으로 정산이 되는 거죠. 어, 오천삼백에 팔십만 원 정도니까요. 영 점 칠 퍼센트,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캐시백을 해주는 거죠. 이 캐시백 비율은 그달 그달 달라집니다. 그래서 어, 자기가 차를 살 때 결제하는 그 달에 미리 문의를 하고 알려주는 계좌로 결제 금액을 넣으면 진행이 된다라는 얘기죠. 어쨌든 이렇게 차를 사는 과정에서 빈정이 상해서 이제 주거래 카드사를 바꿨다라는 점도 어, 말씀을 드립니다. 은근히 기분 나쁘더라고요. 삼성카드만 좋았지 뭐. 취득세 냈고 공채 할인했고 이제 카드, 어, 캐시백까지 받았습니다. 그럼 이제 보험 들어야죠. 자동차 보험, 종합보험 들어야 되는데 뭐 제가 주 거래하는 또 보험 하시는 분이 계세요. 뭐 워낙 오랜 기간 해주시는 분이어서 그분께 의뢰를 해서 비교 견적 뽑아서 제일 싼 곳은 아니고 제일 싼 데서 그 다음번인 동부화재 디비 화재보험으로 했습니다. 왜 거기로 했냐? 뭐 금액 차이가 크지 않아서 기존에 하던 보험사 그냥 선택해서 했습니다. 디비보험에 부부 한정 특약으로 해서 보험료 백오만 천오백오십 원 정도 들었네요. 백오만 원 정도 이제 보험료를 냈고, 냈더니 또 여기 깎아주는 게 있네요. 블랙박스 환급금이 있죠. 블랙박스 사진을 찍어서 보내줬더니 약 이만 사천팔백삼십 원 가량의 블랙박스 환급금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차와 관련해서는 이제 끝났고요. 비용 지출이. 그 다음에 또 전기차니까 집에 홈 충전기 설치를 했습니다. 제가 뭐 아파트에 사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제 개인용, 어, 제 차만 사용할 수 있는 홈 충전기를 저희 주차장에 설치를 했죠. 어, 홈 충전기 설치 비용이 백사십팔만 오천 원. 자, 차지비에서 메르세데스 벤츠, 어, 팔월에 출고한 고객들에 대해서 프로모션을 해주더군요. 그래서 자, 어, 약 이백만 원 정도 비용이 드는데 오십만 원 정도 할인을 받아서 홈 충전기 설치 백사십팔만 오천 원을 주고 했고요. 여기에 플러스 한전의 전기 시설 부담금으로 사십팔만 육천이백 원 정도 비용 부담을 했습니다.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인데요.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이제 전기공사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추가되는 비용이 더 있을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홈 충전기 설치 비용에 기본 백사십팔만 오천 원 들어갔고요. 전기공사가 그러니까 전선이 깔리는 길이가 더 멀어지면 일 미터당 만 오천 원 정도 추가로 더 들어갑니다. 기본이 삼십 미터더군요. 스탠드 폴 설치, 이렇게 벽에 부착하는 형태가 아니라 별도로 이제 스탠드를 세워서 하는 형태인 경우에는 이십만 원이 추가되고요. 한전 불입금도 기존에 뭐 이제 기본 사십팔만 육천이백 원이 있고 추가로 어, 땅을 파야 되는 공사, 땅을 파서 어, 전선을 끌어와야 되는 공사를 하게 되면 약 칠십삼만 삼천칠백 원 정도의 비용이 듭니다. 저는 뭐 이런저런 추가 비용 없이 바로 주차장에 에, 배전판 바로 옆에서 이제 선을 뽑아서 했기 때문에 기본 비용만 들고 공사를 마쳤다라는 말씀 드리죠. 이렇게 돈이 쑥쑥 뭐 할 때마다 통장에서 빠져나가죠. 또 들어오는 돈도 있더라고요. 어, 메르세데스 미 차지 카드네요. 전기차 충전하는 카드에 삼십만 원을 넣어서 주더라고요. 이 부분은 일 년 안에 써야 되는 부분인데요. 이 카드를 가지고 외부에서 유료 충전을 할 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적립된 삼십만 원에서 이제 이용요금이 결제돼서 나가는 거겠죠. 선불카드 개념으로 보시면 될 테고요. 자, 그래서 총 금액 한번 보실까요? 차량 가격 오천구백구십만 원, 네, 보조금 빼서 오천이백십팔만 원이 들었고요. 취득세는 삼백팔십일만 천팔백십 원에서 백사십만 원을 면제받아서 이백사십일만 천팔백십 원을 냈습니다. 공채 할인해서 이만 원 정도 비용이 들었고요. 기타 비용, 뭐 등록대행, 그다음에 번호판 비용 정도 육만 원 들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보험, 종합보험 백오만 천오백오십 원, 홈 충전기 설치 비용 백사십팔만 오천 원, 한전의 전기시설 부담금 사십팔만 육천이백 원 들었고요. 어, 신용카드 일시불 결제에 따른 캐시백 팔십만 팔천팔백육십일 원, 그리고 보험사의 자동차 블랙박스 환급금으로 이만 사천팔백삼십 원, 그리고 어, 메르세데스 미 차지카드, 어, 충전카드에 삼십만 원, 어, 선불카드 받은 것, 어, 이런까지 해서 총 비용, 어, 오천육백오십육만 팔백육십구 원 들었습니다. 오천육백만 원 들었, 어, 오천육백오십육만 원 들었다라는 얘기죠. 뭐 메르세데스 벤츠 EQA를 구입하면서 이 정도 비용이 들었다? 저는, 어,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았다. 뭐 전기차 구매 보조금이 많이 깎이기는 했지만 여러 가지 뭐 취득세에서도 지원을 받고, 어, 공채 할인 부담도 거의 없고, 하는 부분에서 뭐 보험금과 충전기 설치 비용 정도가 더 들었다라고 보면, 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가격적인 면에서 대단히 만족하고요. 오천육백만 원 정도의 비용을 들여서 최신형 벤츠의 전기차를 탈 수 있게 됐다라는 데 대해서 개인적으로는 대단히 만족합니다. 하지만 제 주머니 사정이 많이 얇아졌죠. 그래서 어떡합니까? 뭐 와이프 보기도 그렇고 해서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랫동안 또 피우던 담배 끊었습니다. 이 가격 오천육백만 원 정도 담배값으로 상세를 하려면 하루에 열 갑씩 태워서 한 삼 년 담배를 끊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열 갑씩 태운다 치고, 태운 셈 치고 담배도 끊었습니다. 뭐 얼마나 갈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만 아직까지 차 아, 받는 날 딱 끊었거든요. 아직까지는 어, 한 두 대 피웠나요? <laughs> 완전히 끊지도 못하고 아주 가끔 생각날 때 동료 기자들한테 한 대씩 얻어서 피고 있습니다. 이제 그것도 하지 말아야 되겠죠. 방송 나가면 또 와이프 잔소리 할 텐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벤츠 샀으니까 이제 담배도 끊고 아주 착하게 살아봐야 되겠습니다. 또 그래야지 다음 차 살 때 또 와이프의 협조를, 적극적인 협조를 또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번에는 전기차 충전을 주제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큐에이를 중심으로 전기차 충전하는데 들어가는 여러 가지 비용, 어, 뭐 급속, 완속, 홈 충전, 뭐 이런 부분들의, 어, 이런 부분들을 중심으로 얘기를 한번 또 풀어가 보죠. 이 밖에 여러분들 전기차 구입하시려는 분들 혹시 궁금하거나 아, 좀 알고 싶은 부분들이 있으면 밑으로 답글을 달아주십시오. 중심으로 제가 정보를 정리해서요, 또 방송 소재로 삼고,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